자 여러분, 요 21년도 3월 21번 어, 문제입니다. 자, 이게 이제 밑줄 친 거, 의미하는 거고 문제인데, 요거를 여러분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잘 끊어서 읽기만 해도 그냥 줄줄줄 읽는 것보다는 이해가 훨씬 잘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while user habits are A boom to companies fortunate enough to generate them, their existence inherently makes success less likely for new innovations and startups trying to disrupt the status quo. The fact is, successfully changing long term user habits is exceptionally rare. Altering behavior. Requires not only an understanding of how to persuade people to act, but also necessitates getting them to repeat behaviors for long periods, ideally for the rest of their lives. Companies that succeed in building a heavy-forming business are often associated with a with a game-changing, widely successful innovation, but like any discipline. Habit design has a rules that define and explain why some products change lives while others do not. For one, new behaviors have a short half-life, as our minds tend to return to our old ways of thinking and doing. Experiments show that let animals habituated to new behaviors tend to regress to their first learned behaviors over time. To borrow a term from accounting, behaviors are like, means that last in, first out. 자, 제가 끊어 읽어드렸습니다. 어떤 느낌입니까? 그래도 그냥 글을 읽을 때보다는 조금 더 이게 제가 끊어서 내용을 의미 단위로 끊어드리니까 조금 이해가 낫다는 생각 안 듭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제가 조금 이 질문에다가 표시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가 나옵니까? 첫 번째는 자 어디까지죠? 이 종속절이 나옵니다. 부사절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요 제가 지금 조금 전에 이 브레이킷으로 표시한 파란 브레이킷으로 표시한 부분은 종속절 부사절이구요. 주절이 어딥니까, 주절이? 자 주절이 여기입니다 주절에서 동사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요 부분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 주절에서 주어가 어디에 있습니까? 주어가 잠시만요 주어가 자 주어가 어디냐 하면 주어가 요 부분입니다 이게 뭔지 지금 아시겠습니까? There i x i s t e n c e 그러면, t h e i r 그러면 뭐죠? e 단은 복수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대명사가 뭘 나타내는지는 앞으로 가다 보면 알수 있죠? 앞으로 가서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거기에 수에 일치하는 명사를 대명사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때 대어는 뭡니까? 앞쪽에 h a b 입니다 h a b 그죠? 그래서 어떤 버릇의 존재라는 거, 버릇의 존재는 내재적으로 뭐를? 여러분, 성공을 어떻게 만든답니까? less l i k e 하게 만든답니다. 누구를 위해서 말입니까? For new innovations and startups. 뭐 하는 애들이죠? 뭔가를 새롭게 만들려는 애들이죠? Trying to disrupt the status quo. 여러분, 이 status quo라는 건 라틴어에서 나왔는데, 미국 사람들이 흔하게 쓰는 표현입니다. 현재, 현재 상황을 말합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새로운 innovation이나 startup들은 뭐 하는 겁니까? 뭔가, 현재의 상황을 disrupt 한다는 게 뭡니까? 방해한다, 이 말은, 현재의 상황을 뒤집는다, 판도를 뒤집는다, 이런 말이죠, 그죠? 그래서, 새로운 어떤 혁신이나, 새로운 회사가 나오면, 기존의 회사들이 하고 있는 거, 기존의 물건이 뭔가 하고 있는 기능들을 혁신으로 바꾸는 거죠, 그죠? 하지만, 뭐가, 이 유줄 헤비이라는 게, 그거를 어떻게, 내재적으로, 내재적으로, 그 예전부터 있었던 그런, 헤비스의 존재가 이런 것들이 뭐하게 그것들이 현재 이루어 놓은 사항을 디스롭 하는 것을 어떻게 만든답니까? Less likely 하게 만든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새로운 혁신이 나와도 기존의 사람들이 하던 행동들을 바꾸게 하기는 어렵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그래서 the fact is Successfully changing long-term user habits is exceptionally rare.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사실은 어떻느냐 하면, 뭔가 성공적으로, 어떻게, changing long-term user habits. 그래서, 물건이든, 어떤 습관이든, 뭐든 간에, 그걸 장기적으로, 그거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그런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어떻답니까? 아주 드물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면 알죠 그죠? 습관이 잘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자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altering behavior 그래서 뭡니까? 사람들의 그 행동을 바꾸는 것은 이게 습관을 바꾼다 그 말과 같은 거죠 그죠? requires not only 자 not only 그죠? but also 나오면 뭐 우리 아는 거 아닙니까? a 뿐만이 아니라 B도 한다. 이런 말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뭐가? Altering behavior. 사람들이 습관을 바꾸는 것은, 자, 주절이 동사가 뭡니까? requires 필요로 하답니다. 뭐를 필요로 하냐? 나 o t only A, but also B입니다. 그죠? A도 필요로 하고, B도 필요로 하답니다. A가 뭡니까? How to persuade people to act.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행동하게 설득, 어떻게 설득하는가를 이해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또 뭐도 필요하답니까? necessitate, 뭔가를 필요로 하게 만드는 것도 필요로 하답니다. 뭐, 사람들로 하여금, 어떻게? repeat behaviors for long periods. 그때는 뭐를 repeat 하겠습니까? 새롭게 알게 된, 새롭게 채택하게 된 그런 행동들을 어떤 식으로 해야지? for long periods. 오랜 동안 반복을 해야 반복을 하게 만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야 뭐가 되겠습니까? 습관이 되겠죠, 그죠? 자, 얼마나 오랫동안 해야 된답니까? Ideally for the rest of their lives. 남은, 남은 세 동안 그렇게 그 새로운 패턴을, 그런 비 e 이 a v 를 자기들이 반복하게끔 해야 뭐가 된답니까? 이 사람들의 그런 행동을 바꾸는 게 가능하답니다. 알겠죠, 그죠? 그만큼 새로운 습관을 사람들이 가지게끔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So, companies that succeed in building a heavy forming business are often associated with a game changing, widely successful innovation. 자, 그래서 어떤 c o m 들입니까 That succeed in building a heavy forming business. 자, 이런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이죠? Innovative 한 회사들입니다. Startup들입니다. 그죠? 뭐에 성공한 회사들입니까? 뭔가를 만드는 데 성공했답니다. 그죠? 뭐를 만드는 데? A heavy forming business. 뭔가 사람들의 습관을 형성시키는 비즈니스를 만드는 데 성공한 회사들. 어떤 회사들이겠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아닙니까? 여러분, 구글 아닙니까? 뭔가 어떤 분야에서 사람들이 그거 없으면 안 되게 버릇을 만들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회사들은 종종 뭐와 관련이 있답니까? often associated with 어떤 거. 게임 체인지 자 여러분 게임을 바꿔 버린다 이 무슨 말입니까 기존에 하던 게임을 확 뒤집어 버린다 이거는 뭡니까 판도를 완전히 뒤집는다 완전히 사람들의 어떤 그런 기존 체계를 바꿔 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거는 뭐만이 가능합니까 Wildly Successful Innovation만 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만큼 정말로 성공적인 여러분, 아마존이 나와서 뭘 바꿔버렸습니까? 사람들 쇼핑하는 형태를 다 바꿔버렸죠, 그죠? 우리나라에서도 쿠팡이 생겼죠? 그런 게임 체인징, 뭔가 판도를 완전히 뒤집는 그런 게 나와야지 사람들의 그런 습관이, 쇼핑하는 습관이 바뀌어버렸죠. 진자 가게 안가죠 전부 다뭐 하고 있습니까? 핸드폰만 주고 있고 컴퓨터 클릭하고 있죠, 그죠? 그게 다쇼핑하는 거. 예전에는 차 몰고, 장바구니 들고, 주말에 마트 갔죠? 이제 안 가지 않습니까? 그런 말입니다. 자. 자, 그 다음 문장 나오겠습니다. But like any discipline. 무슨 말이냐까 It d i s 분야입니다. 그죠? 그러나, 뭐와 같이, 어떤 분야들과 같이 말입니다. Habit designs. 요거는 rule을 가지고 있다. 어떤 rule? 어떤 규칙이 있는데, 그 규칙이 종종 어떻게 한답니까? define 하고 explain 한답니다. 뭔가 정의하고 설명한답니다. 자, 그런 규칙들이 뭐를 설명하느냐? 자, 목적절이 나오죠. 그죠? Some products change lives while others do not. 자, 이 종속절 하는 종속절이 또 있습니다. 뭡니까? 부사절이죠. 그죠? While others do not. 다른 것들. 그죠? 다른 other products 이 말입니다. 이때는 other people 이 아닙니다. other products 가 뭐하라는 대신에 do not change lives. 사람들의 그 생활을, 사람들의 인생을, 사람들의 어떤 그런 lifestyle 을, 그죠? 바꾸지는 안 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것들은 어떤 것들은 어떻게 하냐 어떤 물건들은 어떻게 바꿔 버린다 사람들이 생활을 바꿔 버린다 알겠죠 그죠 for one 하나 그뭐 for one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이 for one의 for one rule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요 rule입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new behaviors have a short life 그죠 그래서 habit design과 관계되는 그 규칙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 new behaviors 새로운 행동들은 뭐를 가지고 있답니까 short half life를 가지고 있답니다 여러분 half life는 뭐냐면 여러분 방사능 같은게 지금 나오는 양에서 지금 예를 들어서 100이라는 방사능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절반 50으로 줄는 50으로 그 양이 주는 데 걸리는 시간을 half life 반감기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반감기라는게 뭐냐면 이게 사람들의 어떤 행동으로 생각했을 때 그런 행동의 패턴이 줄어드는 얼마나 반으로 줄어드는 데 걸리는 시간 요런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비유적으로 쓴 겁니다 그죠? 그래서 new behaviors는 반감기가 상대적으로 어떻답니까? 짧답니다 무슨 말입니까? new behavior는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내에 바뀐다는 말입니다 자, 뭐와 같이 그렇답니까? as our minds tend to return to our old ways of thinking and doing. 마듯이 뭐 우리의 마인드, 우리 마음이 어떻게 돌아가는 경향이 있답니다. more to our old ways of thinking and doing. 우리가 옛날에 생각하던 대로, 옛날에 행동하던 대로, 옛날 우리의 옛날 방식으로 어떻게 하는 tend to return 하는 성향이 있듯이 새로운 behavior는 그래서 새롭게 adapted behavior 우리가 새롭게 받아들이고 채택한 그런 행동이라는 게 뭡니까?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왜? 그 행동의 패턴이 반으로 줄어드는 short half life를 가지고 있답니다. 알겠죠? 그래서 새로운 행동은 이 글에서 이글쓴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은 새로운 행동은 오래 몸 가는 성향이 이런 요런 룰이, 요런 룰이 있다는 말입니다. 알겠죠? 그죠? 자, 마지막 문장 해보겠습니다. Experiment to show that 예를 드는 거죠. 그죠? 뭐 실질적인 예를 듭니다. 왜? 실험이라는 걸 했답니다. 그게 이 저자가 주장, 이 지문을 쓴 저자가 주장하고 있는 요 내용. 어떤 겁니까? New behaviors. 뭐를 가지고 있답니까? Short half-life. 반감기가 짧답니다. 그만큼 빨리 줄어든다 이 말이죠. 그죠? 뭐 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뭐로 옛날 생각이나 옛날 행동하는 방식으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듯이 새로운 행동들도 그렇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실험이 어떻게 보여주느냐. lab animals. 우리 실험실에서 실험의 대상이 되는 동물들이 그죠? habituated. 무슨 말입니까? to new behaviors. 새로운 행동에 길들여진 뭡니까? lab animals들이 뭐하는 경향이 있답니까? tend to regress. 옛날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답니다. 뭘로? To their first learned behaviors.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처음 배웠던, 그런 처음 배웠던 행동의 양식으로 overtime. 시간이 지나면서 돌아가는 성향이 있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떻합니까? 그래서 이 저자의 주장을 제가 이 마지막 문장이라 그랬는데 요게 마지막 문장이죠, 그죠? 하나 남았습니다. 이 문장에 이 저자가 주장하려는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뭐라고? To borrow a term from accounting 무슨 말입니까? Accounting 여기서 회계입니다. 회계, 기업의 장부 감사하고 장부 만들고 하는 회계. 회계에서 어은 뭡니까? 용어를 빌려오듯이 behaviors 뭡니까? Are liable. 자, liable라는 게 회계에서 재고를 갖다가 나중에 계산할 때 어떤 식으로, 왜? 다셀수 없는 재고들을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Last in, first out. 어떻게? 먼, 나중에 들어온 거. 그죠? 제일 요, 근래에 들어온 거. 이 말입니다. 나, 나중에 들어왔다는 거는. 알겠죠? 그죠? 그렇게, 먼, 과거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last in 이라는 거는, 최, 근래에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제일 꼴따마리로 들어온 게 뭡니까? 제일 근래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first out. 제일 무척 도망간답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일 근래에 새롭게 우리가 받아들인 습관이 first up 제일 먼저 disappear 없어진단 말이에요 자, which one of the five choices 뭐가 같겠습니까? 자. 5번 보겠습니다. 자, lasting이라 그랬죠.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lasting이라는 거는 가장 늦게 내버릇어였던 그런 모임에 합류했다 이 말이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일 늦게 형성된 버릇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죠? The h a v i t most recently acquired. 무슨 말입니까? 가장 근래에 내가 받아들인, 내가 acquired, 내가 습득한 habit이 이 말입니다. 그죠? Disappears soonest. 무슨 말입니까? Soonest. Soon이죠. 그죠? 최상급 아닙니까? 가장 빨리 disappear. 없어진답니다. 그래서 Lasting은 제일 마지막에 들어온 놈. First out. 제일 먼저 도망간다. 자, the heavy most recently acquired, 제일 나중에 들어온, 제일 요 근래에 들어온 버릇, 어떻게? disappears soonest. 제일 먼저 도망간다. 이 말입니다. 자, 다른, 자, 다른 선지 볼게요. 4번 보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The heavy formed last. 여러분, 요거는 last 인하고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죠? 왜? 가장 나중에 형성됐다는 것은 가장 요 근래에 형성됐다. 이 말입니다. 그게 the hardest to get rid of. 이는 무슨 말입니까? 제일 먼저 first out, 도망간다는 말이 아니고, 제일 도망가기 어렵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건 안 나간다 소리입니다, 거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거의 first out이 아니라 last out이 될 확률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last in first out하고 4번은 맞지 않습니다. 3번은 무슨 말입니까? after an old habit breaks, a new one is formed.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옛날 버릇이 깨어지고 나면 새로운 버릇이 형성된다 그랬죠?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거는 버릇 자체가 생기고 안 생기고 이런 말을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 생겼던 버릇이 없어지면 새로운 버릇이 생긴다 이 말이죠, 그죠 자, 그렇고 2번 보겠습니다 Almost any behavior tends to change over time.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언젠가는 버릇이라는 게 생기기도 하고 결국에는 없어지기도 한다 이런 소리기 때문에 last in first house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5번이 정확하게 last in first house을 표현하고 있죠 1번 뭡니까 the behavior witnessed first 야, 여러분 이거는 paraphrasing을 단어를 바꿨는데 어떤 걸로 바꿨습니까 이거는 내가 acquired한 버릇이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내가 습득한 내가 채택한 버릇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내가 목격한 버릇입니다 다른 사람이 담배 피는걸 목격했는데 그게 내버릇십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목격한 그 행동은 forgotten first. 제일 먼저 까먹는답니다. 자, 내가 습득한 버릇을, 내가 그 버릇을 안 하거나 그 버릇을 버리거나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처음 목격한 행동이 아무래도 빨리 까먹어진다. 이거는 자, 위의 내용 l a s s i n first하고 관계없죠? 그죠? 그래서 다음은 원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회계라는 회계에서 재고 관리에 쓰는 용어 중에 하나인 라이포라는 거. 여러분, 무역학과는 아직 경제학과 가게 되면 이 개념을 배우게 됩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사람이 버릇이라는 게 근래에 들어온 버릇이 그게 습득이 돼가지고 자기가 완전히 자기께 되고 자기 버릇으로 오랫동안 안착되기 전에 먼저 없어져 버린다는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를 이 질문을 쓴 저자가 회계의 원인 라이포을 갖다 빌려가지고 이 글의 내용을 갖다가 자기가 주장하고 싶은 말을 정리한 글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읽어가지고 해결하면 됩니다. 자, 전형적으로 좋은 문제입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